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살만한 세상을 만드는 섬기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한 영혼이 돌아오는 기쁨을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큰 기쁨으로 누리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 때문에 자처하여 손해를 볼 줄도 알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복음, 오직 예수의 이름이 나를 살게 하였고 오직 예수의 이름이 나를 새로운 존재로 만든 것 기억하며 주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이웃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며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들을 지켜주시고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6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시편 26편 다윗의 시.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성도 여러분, 고난이나 환난을 좋아하고 반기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힘들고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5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고난이 주는 긍정적인 요소는 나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한다는 거죠. 그리고 나를 돌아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고난과 환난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사람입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새로운 결심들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시편 26편은 다윗이 그런 배경에서 지은 시입니다. 사울에게 쫓기는 그 환난의 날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기를 성찰하며 간구하며 호소하는 것이 26편의 내용입니다.
오늘 여기 26편 1절에 보면 다윗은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죄인이고 모두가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다윗이 말하는 완전함이란 자기가 도덕적으로 완전하다거나 혹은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다만 그가 현재 다윗에게 쫓김을 당하고 원수들에게 쫓김을 당하면서 내가 쫓김을 당할 그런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억울하다는 거죠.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고백 속에서 억울하게 환난과 고난을 만날 때 어떻게 신앙을 지키며 우리의 삶이 성숙하게 성장할 것인가? 그것이 오늘 주는 교훈의 말씀들 아니겠어요? 먼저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은 억울하게 고난을 겪고 있지만 흔들리지 않겠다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이 그 말 아닙니까? 내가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나를 판단해 주십시오 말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은 조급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바울은 디모데 후서에 보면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조급함이라 그랬어요. 사람이 조급한 것, 급한 것. 우리 지금 사회가 그렇잖아요. 조급한 것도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어떤 환난을 당할 때 혹은 시험을 당할 때 조급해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 조금 여유를 가지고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워가는 그 일들이 필요하다 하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고난들을 연단, 즉 훈련의 기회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다윗은 흔들리지 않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를 단련시켜 달라고 말합니다. 2절에서 말하죠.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내 뜻과 내 양심, 내 의지를 훈련해 주십시오. 눈앞에 보이는 이익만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을 단련하여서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 나라, 그것을 바라보는 훈련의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분명히 용광로 같습니다. 뜨겁습니다. 싫습니다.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용광로 같은 연단 과정을 통하여 순금이 나오는 거예요.
욥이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나의 가는 길을 그가 하나님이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말하는 겁니다. 다윗은 욥이 드렸던 것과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순금 같은 존재로 나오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 아닙니까? 불 속에 들어가는 환난이 오더라도 주님을 향한 뜻과 신앙의 열정, 마음과 생각 정말 금같이 만들어달라 하는 고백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처할 때 있습니다. 육체적인 아픔이든 경제적인 아픔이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겪는 힘든 일들이건, 그럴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고 성찰하는 것, 그럴 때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아, 지금 이 과정이 내가 훈련받는 기간이다, 시간들이다. 그런 좀 여유와 평안들을 회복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환난과 어려움들을 만날 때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 고난과 연단을 훈련의 기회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시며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일터와 하는 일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잠시만 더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교회를 축복하소서.